안녕하세요, 벨러입니다. 저는 운동을 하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주 씻는 편인 것 같아요. 욕실 아이템들을 되게 되게 다양하게 써본 편이거든요. 그리하여 제가 욕실에서 사용하는 직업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짜라란. 일단 저의 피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저는 아주 아주 극건성입니다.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극건성이에요. 음, 쓰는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정말 정말 많이 올렸는데요. 로즈프로젝트 비긴케어 클렌징 젤입니다. 이 제품을 진짜 몇 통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새 제품을 깐 상태인데 얘 별명이 있어요. 먹끝발 젤 클렌저라는 별명이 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걸로 씻는다는 건데 그 운동 가방 챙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운동복 챙겨야 되죠. 갈아입을 속옷 챙겨야 되죠. 씻을 것만 해도 뭐 바디워시, 샴푸, 폼 클렌징, 여성분들은 이거 닦을 수 있는 어떤 클렌징 워터 같은 것도 챙겨야 되고 뭐 등등등 되게 많이 챙겨야 되는데 요거 하나 챙겨서 바로 갑니다. 너무 좋아요. 두피가 조금 예민한 편이에요. 그게 몇 년 전에 탈색을 여러 번 했었는데 탈색하고 염색을 하면서 두피에 염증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어떤 샴푸를 썼을 때 덜 난다 하는 게 있기는 한데 어떤 성분 때문에 그게 계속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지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괜찮았다가 똑같이 그냥 그 샴푸를 계속 썼는데 다시 또 가려웠다가를 반복해요. 샴푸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떤 분이 요거를 썼는데 머리 간지러운 게 되게 많이 줄었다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 폼 클렌징으로 머리를 감는다고? 했었어요. 폼 클렌징으로 보통 씻으면 되게 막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들을 생각하시잖아요. 뭐 너무 뻣뻣하지 않을까? 하고 반신반의하면서 요걸로 머리를 감았는데 얘는 안 그렇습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저는 이 제품을 앞으로도 계속 쓰지 싶습니다. 아, 요걸 소개 안 드렸어요. 이 제품을 이, 음, 저의 팁인데요. <laughs> 이거 되게 별거 아니긴 한데 그 제품 패키징에 이거 같이 오잖아요.
이거를 안 버립니다. 여행 갈 때나 운동 가방 쌀 때 한번 이 입구만 물로 씻어서 수건으로 닦은 다음에 얘로 패키징 해서 가방에 넣어 다니시면 눌러도 안 나와요. 절대 절대 안 셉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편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쓰는 건 요거는 사실 남편이 이거 써보더니 냄새가 너무 좋다고 여태까지 썼던 것 중에서 가장 최애라고 말을 해서 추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템버린즈의 바디워시인데요. 포그입니다. 굉장히 일반적인 그런 바디워시 향은 아니에요. 어, 조금 더 저는 이거 딱 썼을 때 무슨 느낌이었냐면 숲에 흙을 밟았을 때 나는 향? 약간 비가 왔을 때 숲에서 흙을 밟으면 나는 그런 냄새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laughs> 제대로 표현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맡았을 때는 그런 향이 났습니다. 조금 중성적인 향이 많이 나고요. 얘를 쓰지만 가끔 조금 더 좋은 향기가 나고 싶을 때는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 자주 쓰는 건 이 제품인데요. 해나야? 이 제품인데요. 요거는 묵상 바디 오일이에요. 그 톤 이십팔이라는 해나야? 음, 바디 로션보다는 바디 오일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유는 끈적임 때문이에요. 운동하고 나서 운동복에 레깅스나 티셔츠 같은 게 닿아 있을 때 끈적거리잖아요. 근데 그걸 입고 벗을 때 바디로션을 바른 날에는 유독 더 끈적거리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바디 오일은 그런 끈적임이 확실히 좀 적어서 바디 오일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요거 쓰기 전에 계속 썼던 게 지금 이 제품인데 아로마티카에서 나온 Juniper Berry and Ginger Circulating Body Oil 많이 썼죠. 요것도 잘 썼어요. 개인적으로 아로마티카 거는 조금 더 꾸덕한 느낌? 그래서 바디 오일로 쓰려고 하면 막 되게 많이 발라야 돼요. 아닌 그러면 막 요만큼, 요만큼 발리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워낙에 건조해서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얘는 좀, 좀 흡프게 썼다 하는 느낌이라면 얘는 그에 비해서 좀 더 라이트해요. 조금 더 묽고 바를 때에도 펴발랐을 때 잘 발리는 느낌이 나서 바디오일 중에서는 톤 이십팔 제품 되게 깔끔해요. 오늘도 이거 발랐어요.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템이에요. 음, 그 다음은 어, 저 사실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말을 잘 하고 있는지 이거 편집을 했을 때 제가 너무 바보같이 말하고 있진 않을지 걱정이 되지만 요거예요. 원래는 패키지가 노랑 색깔이었거든요. 그때부터 계속 썼었던 아이템이에요. 머리가 되게 길거든요. 머리가 지금 배꼽 조금 안 되는 길이까지 와요. 되게 길고 보이실 수 있겠는데 저는 원래 반곱슬, 곱슬 머리입니다. 최근에 인스타그램이나 뭐 영상에서 보이는 제 머리는 생머리 같겠지만 지금 보시면 오늘 제주도에는 비가 내렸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말리고 나면 아무래도 되게 좀 부슬부슬해요. 비가 오거나 하면 이런 데 자란 머리들은 너무 부스스하게 많이 뜨는 거예요. 저처럼 머리가 좀 곱슬이거나 어, 좀 차분해졌으면 좋겠다거나 손상모이신 분들 이거 하면 진짜 진짜 좋아요. 되게 차분해지고요. 머리가 정말 정말 부드러워져요. 운동하고 자주 씻으시는 분들도 매번 트리트먼트를 팩하듯이 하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남편도 굉장히 만족했던 제품. 꿀템. 이름을 소개 안 드렸네요. 오아이엠 포밍 케라틴 트리트먼트입니다. 정말 좋아요. 아, 그리고 요거는 꼭 욕실에서 쓰는 직업템은 아닌데 저를 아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봤을 만한 제품. 롬브 히리스 립밤. 제가 지금 쓰는 색깔은 코랄 색상이고요. 이것도 몇 개를 깠습니다. 아. 여러 번 얘기 드리지만 저는 극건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입술도 진짜 진짜 많이 찢어져요. 입술에 막 피가 날 때도 많고 <laughs> 웃지 못하는 그런 순간들 아세요? 우-, 웃을 수가 없어요. 막 너무 건조해서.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한번 바르고 일어나서 씻자마자, 양치하자마자 얘부터 바릅니다. 그리고 샤워하고 나서도 머리 말리기 전에 얘부터 발라놓고 머리를 말려요. 제가 씻는 순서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얘를 가지고 머리, 얼굴, 몸 다 씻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오늘은 향을 내고 싶다 라고 하면 바디워시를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냄새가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나서 바디 오일을 바릅니다. 옛날에 썼던 거, 지금 쓰는 거. 머리를 말리기 전에 히리스 립밤을 바르고 오아이엠 포밍 트리트먼트를 머리에 바른 후에 드라이를 합니다. 여기까지 벨러가 잘 쓰고 있는 욕실의 직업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가보겠습니다.